진동이 심하네. 연이다, 연. 아, 연이다, 연. 야, 여기 뭔데? <laughs> 뭔데 여기는? 여기만 뭔데? <laughs> 여기 사는 분 아이가? 아, 식탁도 있네. 우와. 야, 이거 왜건이 필요하다, 왜건이.
아, 왜 집에
집에 있다고 심지어? 이 미친, 갖고 왔어야지. 아. 저 빨간 것만? 아, 너 많다. 많다, 많다. 아, 아. 이거 저 강으로 날아가겠네, 강으로.
괜찮아.
할머니. 아, 탁구공도 있어. 와. 탁구공도 있어, 탁구공.
이 가방에.
조기 교육이다, 조기 교육.
탁구공이야. 탁구공이야.
아, 아, 윤슬아.
에.
이야.
머리가 너무 꺼병이처럼 됐잖아.
아, 거병이.
에이.
예. 이거 근데 뭐 쿠션도 없는데 어떻게 이게 침대가 되는 거고?
한성으로
아, 약간 해먹처럼 그렇게 되는 건가? 아, 윤슬이 구경 왔어? 삼촌 침대 만들고 있대.
생각보다 진짜 편하거든.
어, 그래?
오늘 계속 갖고 있어서.
아, 어, 조심해. 안 들어가네, 탁구공 놓고 싶은데. 아, 탁구공 안 놓네, 진짜.
고모의 아이템.
와, 이거 와 부드러운데.
맞지?
미친다.
보다 픽이다.
와.
저거 사야겠노. 진짜.
아, 너무 좋다. 와.
이 밑에서 박 올려가지고 해파리처럼.
와. 자, 스겜, 스겜, 스겜.
가자, 가자.
아이, 조금 더 적셔야 될 것 같은데.
경사가 졌다, 경사가. 와.
어, 아, 더 적, 더 해야 더.
더 할게, 더 할게.
박 올려야지.
아이, 바람이.
아, 오케이. 일로다, 일로. 바람이 일로다.
우와, 우와.
우와.
아. 아. 우와. 와, 우와. 우와. 그 작은 건 뭔데? 아, 오. 따발총이네.
오, 이 짝. 오, 저거. 기계네, 기계.
예. 예. 윤슬이 할아버지 오셨다. <laughs> 윤슬이 할아버지 오셨네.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laughs> 어?
에이.
아.
이런 이런
이런 우와, 맛있겠다.
오. 오.
이거는 약간 얘는
계란김밥도 있네. 이거 어디서 샀는데?
건강하네.
고국수.
아, 거기 이런 것도 하나.
어, 맛있어.
제일 제일 맛있다니까 배고프다.
먹어봐.
맛있지?
아, 맛있어.
계란 다 있네.
박수! 짝짝짝짝짝짝. <laughs> 극적 극적 쑥스러움.
부러워.
어, 뭐 형님, 저거 뭔데 무슨 일이고?
와, 와, 여기 뭔데?
아, 주시고 계셨구나.
미역국밥.
와, 지금 머지 않았다. 나중에 급식 다 저렇게 나온다.
그래, 다 저렇게 먹어야 된다. 아, 아, 아!
어! 와!
오!
그거 어떻게 뽑았지?
끊긴다. 우와, 잘하네? 어, 털 하나 있어.
오, 잘 뽑는다.
나 여기 털 하나 있어. 하나 이렇게 딱 이렇게 있는데. 어, 그거 어찌 한 번에 뺐노?
와, 언니 대단하다.
오,
오.
에이.
아니, 나 저번에 뭐 쪽집게로 해볼랬는데 끊겨갖고. 이렇게 똑 끊기더라고. 그래서 아이씨, 아프기만 아프고.
아, 잘해야지.
진짜 장기다니.
소리 얼얼한가 왜?
아, 약간. 어.
어, 저는 목이 거기 있네.
어, 그-
<laughs>
근데 언니 저 비밀 있는데 저도 여기 있어가지고 하나가 이렇게
어,
여기.
나는 거예요, 동그랗게.
그래, 내가
돼지꼬리처럼.
어, 그래서 진짜 그게 약간
쳐다봐. 여기가 갑자기.
그렇지, 마스크 때문이다.
굴욕이어가지고.
<laughs>
윤슬이 커, 자자.
자자, 한숨 자자. 어, 바람에도 잠을 자네.
난방도 자기들이 붙여놨.
이래서 같은 거랑.
정리 안 하고 정리 안 하고.
그러니까.
물건 있을 있을 때는 마스크.
그래. 그냥.
안녕. 아, 저 얼굴 타지 말라고 덮어놨는데. <laughs> 온다, 온다.
<laughs> 전속력으로 뛴다. 가까이서 들으니까 소리 와리 웃기노, 뛰는 소리.
너무 현실적인 소리나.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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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룡이다, 티라노사우루스다.
공룡이다. 진짜 공룡이야.
이제 진짜.
지쳤다. <laughs> 목이 꺾였다. 지쳐서.
아, 이제 맞아. 오, 바람 맞았다. 공식 파괴야.
동심 파괴야. 담배 피 담탐이다. 이제 깨줘야 된다. 그런 걸 보기가 쉽지가 않다고.
그래, 니 하나라도 더 보여주려고.
이게 달리기 쉽지 않다 지금.
그래 그래. 에휴. 열정적으로 뛴다 이렇게.
자식의 자식의 힘이다 이게.
그래. <laughs> 아이고 아버지.
절대 저런 동요하지 않는다.
아이고 아버지. 아이고 아버지.
아이고.
아, 윤슬이 뭐야? 윤슬이 뭐야? 아, 바로 간식 가진다. 아, 오 진짜 예쁘네.
귀엽다, 귀엽다.
어,
어!
와, 바로 잡는다.
와!
우와. 우와.
어, 밑에 잠깐, 잠깐, 잠깐.
어, 밀감이네, 밀감. 윤슬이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변호는?
색깔이 검해가지고.
<laughs> 하루방 밝은 게 좋아?
아!
오.
삼촌이 가져간다.
<laughs>
그러게, 탈락이다.
탈락했어. 아, 쟤는 안 된다.
어, 확실히 색감 있는 걸 좋아한다.
어.
있는 것 같아.
어, 얘만 좋아하네.
큰 걸 좋아한다, 확실히.
어, 제가 베스트인가? 아, 너무 좋아. 에이, 좋아, 좋아, 윤슬이.
맞네. 어, 딱 똑같이 한다네.
아!
어, 맞다. 아, 어린이집에서
어, 마음의 문을 열었다, 저 확실히. 한라봉도. 응. 아, 아우, 안겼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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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